자, 갈게요. 제일 위에부터 봅니다. Before you begin. 네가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이죠.
네.
Before는 뭐뭐 전에 이런 말이고 before의 반대말은 뭐야?
After.
After야. 자, 거기 봅시다. Example 나와 있어. Example. We should. Should는 무슨 뜻이냐?
Should.
Should는 조동사라고 하는 거야. 조동사. 뭐뭐 해야 한다.
아하.
자, should 동그라미 치고 써놔. 뭐뭐 해야 한다.
동그랗게.
지난번에 조동사는 상상 속의 일이라 그랬지. 그래서 뒤에 뭐 나온다 그랬어?
네.
동사 원형 나온다 그랬지요?
네.
We should, 우리가 뭐 해야 된다? Clean up.
쓰레기를 치워야 된다.
쓰레기를 치워야 한다. 됐지요?
네.
다 밑에 should가 나왔기 때문에 전부 다 뭐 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지.
네.
We.
일 번 we should ride a bicycle. 우리가 뭐 해야 된다?
자전거를.
자전거.
자전거를 타야 된다. 근데 그 뒤에 보니까 instead of란 말 나와 있지.
네.
이건 무슨 뜻이야? instead of는 써놓으세요.
어, 동사.
뭐뭐 대신에.
아,
뭐 대신에 자전거를 타야 된다?
자동차.
자동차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거기 나와 있는 걸 다 해석을 해야지. Driving a car.
자동차를 타는 거에 대신에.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 driving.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 대신에 자전거를 타야 한다. 내용 이해하지요?
네.
이 번 볼게요. We should, 우리가 뭐 해야 된다? Plant.
Plant more tree.
Tree. 나무를 더 심어야 한다.
자, plant가 심다지?
네.
선생님 보세요. 플랜트가 동사로 쓰일 때는 심다.
네.
명사로 쓰이면 식물 또는 공장.
아하. 그, 그 좀비.
알겠어요? 자, 플랜트가 명사로 쓰이면 무슨 뜻이라고?
식물.
식물 또는 공장.
공장.
동사로 쓰이면
그 심다.
심다.
자, 우리가 심어야 돼. 뭐를?
More tree.
나무를.
앞에 more는 뭐야? 뭐?
더 많이.
더 많은 나무를. 알겠어요?
네.
자, 세 번째. We should, 우리가 뭐뭐 해야 된다 그랬는데 recycle 나와 있지? Recycle 해야 된다. 무슨 말이야?
재활용.
재활용해야 된다. 사 번 we should turn off 나왔네. Turn off. Turn off가 뭐야?
불을 꺼야 된다.
끄다지.
네.
끄다.
끄다.
반대말은 뭐야? Turn off 반대말.
On.
Turn on이지.
네.
자, 우리가 꺼야 돼. 뭐를?
Light.
Light.
The light.
불을.
불을.
전등을 언제?
어.
사용하지 않을 때.
그렇지. We are not using them. 그것들을 사용하고 있지 않을 때에는 전등을 꺼야 된다. 이해되지요?
아.
다섯 번째,
네.
We save water.
we should save. Save는
물을 아껴야 물을
지킨다.
save는 절약하다.
절약하다.
네.
그럼 뭐를 절약해야 돼?
Water.
Water. 물을 절약해야 된다. 어려운 거 없지요?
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한 페이지만 더 하고는 수업 마쳐야 될 것 같아. 자, 봅시다. Listen.
바로 뒤.
자, listen and talk 에이원 봅시다. Listen and write. 듣고 쓰라 그랬어요.
네.
How much, 얼마나 많이, 얼마를 will each girl, 각각의 소녀가 pay, 지불해야 되나요? Write the final price, 최종적인 가격을 쓰세요. 어디에다가? 빈칸에다가. 위에 나와 있는 그림에. 자, 스크립트 보겠습니다. Excuse me 그러면
어, 혹, 어, 어.
저 실례하지만요. 실례합니다. How much, 얼마입니까? How much지요?
네.
How much are the round glasses? 둥근 둥근 안경이 얼마입니까?
아,
They are eighteen dollars. 얼마라고?
십팔 달러.
십팔 달러예요. 음. Can I get a discount?
할인 좀 해주세요.
그렇지. 할인을 얻을 수 있나요? No, 안 돼요. I'm afraid. 미안하지만 어, 안 되겠습니다. I'm afraid 다음에는 항상 안 좋은 얘기 나오는 거예요. 어, 미안하지만 안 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Afraid가 두려워하는 그런 뜻이에요. 어, 잘 물어봤어요. That's okay. 아, 괜찮아요. I will take them. 그냥 내가 그거 살게요. 됐지요?
네.
원래 take는 가져가다 그런 말인데 여기서 내가 가져갈게요라는 말은 뭐야? 살게요 그런 뜻이 되는 거지. 살게요.
네.
됐어요?
네.
이 번 Hello, may I help you? 안녕하세요. 도와드릴까요? 그렇습니다. Yes, I'm looking for a backpack for school. 자, look for는 뭐뭘 찾다 그런 뜻이지.
네.
근데 앞에 am이라는 비동사가 나왔고 뒤에 ing 나왔지요?
찾고 있다.
그렇죠. 비동사 플러스 ing를 진행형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내가 찾고 있는 중이에요. 이런 말이지. 뭘 찾고 있는 중이야?
빨간 배나.
가방. 학교에서 가방.
학교에 지- 그렇죠.
학교에서 쓸
백팩. 가방을 찾는 거지, 그렇죠?
네.
자, what about this red one? 이 빨간 거 어때요? 그랬어요. It's twelve dollars. 십이 달러입니다. 그랬고, Can I get a discount?
할인을 얻을 수 있나요?
그렇죠. 깎아주실래요? 이런 말이지. Okay, I'll to take dollars off. Off는 떨어져 나가는 거지요.
달러를
이 달러, 어, take off 깎아줄게요. That sounds good. 아, 그거 좋네요. I'll take it. 내가 그걸로 사겠습니다. 됐지요?
네.
삼 번에 excuse me. 또 how much 나왔으니까 얼마예요? 그런 거지.
네.
뭐가?
어,
이
그 보라색 티셔츠.
티셔츠. 보라색 티셔츠.
그렇죠. 얼마나 그랬어요?
십 달러.
십 달러요.
ten 달러. That's expensive.
너무 비싸요.
비싸요.
비싸요. Can I get a discount?
할인해 주실 수 있나요?
아니,
할인해 줄 수 있나요?
그렇지. Okay, I'll take a dollar off.
일 달러를
일 달러를
일 달러 아까도
깎아드릴게요.
깎아드릴게요.
That'll be
구 달러네요.
구 달러가 됩니다.
nine dollars. 네, 구 달러입니다. I'll take it then. 그러면 살게요 하고 thank you, 고맙습니다.
이거 보통 일 달러 정도 깎아주나 안 깎아주나? 비슷하지 않나?
네, 천 원.
우리한테 천백 원 깎아준 거야.
뭔가 많아요.
자, 사 번 갑시다.
어, 생각도 깎아준
Hello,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요?
도와드릴까요?
I'm looking for a baseball glove 그랬어.
야구 글러브.
야구 장갑.
야구 글러브.
그렇지. 야구 글러브 찾고 있는데 this one is fifteen dollars. 이것은 십오 달러.
십오 달러.
그리고 it's in good condition 그랬어요.
어, 이건 굉장히 상태가 좋다.
그렇지. Be in good condition 그러면 상태가 좋다 그런 얘기지. Can I get a discount?
할인을 해주실 수 있나요?
어, 할인해 줄 수 있나요? Okay, I'll take two dollars off. 이 달러 깎아줄게요.
달러를 깎아드릴게요. 이거는 십삼 달러.
Then 그러면 thirteen dollars, 십삼 달러입니다. I'll take it.
Thank you.
내가 살게요.
I, I,
그랬죠? 거기 I'll은 I will을 줄인 거지, 그치?
네.
됐나요?
네.
자, 다음 시간에 서술형은 어디까지 외워갖고 와야 돼? 거기 삼 페이지에 해당되는 것까지 외워가지고 오면 됩니다.
네. 네.
이거요?
내가 빨간색이 칠한 것만 서술형으로 외우면 된다 그랬잖아.
네.
그 how much
에이트.
음.
안 하잖아.
네, 티셔츠.
하나만 해도
관리 잘해.
블랙
이 글래시스만
G L A S S.
자, 됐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